안녕하세요. 오늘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마지막 말씀을 가지고 다 떠나도 믿음과 은혜는 남습니다. 이 제목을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음으로 이 구속의 역사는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모세가 죽음으로 출애굽에서 가나안 정복과 정착 시대로 바뀌고 여호수아의 죽음으로 사사시대로 한 시대가 바뀌는 역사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죠. 이런 역사의 전환점에서 여호수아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회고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만이 우리가 사는 길이다, 생명의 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며 마지막 말씀을 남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세겜 땅, 참 그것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세겜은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에 위치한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에 들어온 직후에 이 모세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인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여호수아서 팔 장에서 낭독한 적이 있습니다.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외친 말씀이죠. 그러니 다시 이 장소에 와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은 모세의 그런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 동일하게 여호수아를 통해서 전해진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또한 이 세겜 땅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후에 제단을 쌓았던 곳이죠. 창세기 십이 장 육 절과 칠 절. 또 야곱이 하나님께 다시 온 가족이 돌아오겠다고 결단하고 이방 신상을 묻은 삼십오 장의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 또한 요셉이 자신의 뼈를 애굽 땅이 아닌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약속해서 묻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세겜 땅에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 가운데 은혜로 함께 하시고 축복하시고 섭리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이 땅에, 조상들의 믿음인 이 땅에서 여호수아는 지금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겨야 된다라고 그렇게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맹목적이고 복종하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우리에게 믿음으로 정말 기쁨으로 이 말씀을 순종해야 우리가 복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은혜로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죽으면서 마지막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이 은혜를 기억하는 기념비를 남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말씀하죠. 이 돌이 들었다. 이 기념비가 이 말씀을 들었다.
마치 여호수아는 돌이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표현하고 있지만 그 말은 이 돌이 변하지 않는 한 너희들의 믿음도 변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돌은 상징적으로 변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 하나님의 언약을 보여주는 귀한 은혜입니다. 오늘 그러기에 오늘 다시 한번 요셉의 유고를 이 땅 세겜에 안장했던 사실을 기록하면서 이 약속의 땅 가나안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의 기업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그리고 엘르아살의 죽음으로 끝을 맺고 아론의 셋째 아들이었죠. 새로운 대제사장이 세워지며 여호수아가 정말 하나님의 뜻에 맞게 이 땅을 지도하고 다스린 것처럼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엘르아살이 죽어도 모세가 죽어도 또 어떤 사람이 죽어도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은 남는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이 우리가 남게 될 유일한 하나님의 소망이요 기쁨이다. 이 사실을 계속해서 말씀하며 여호수아는 끝을 맺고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에서 하시는 이 마지막 말씀, 하나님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순종할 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복을 받고 사는 인생이 될 것이라는 이 귀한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전해지는 믿음의 교훈이요, 내가 지켜야 될 결단의 말씀이요, 우리 모두는 사라져도 주님의 약속과 우리의 믿음은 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믿음이 우리를 넘어 자손들에게 또 그 후손들에게 이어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그 약속을 붙잡고 사는 은혜의 인생이 되기를 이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씀을 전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모세도 떠나고 여호수아도 떠났습니다. 아론도 떠나고 그 아들 엘르아살도 떠났습니다. 다 떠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남아있고 이스라엘의 믿음은 여전히 함께 있으며 오늘 이 약속은 끝까지 이어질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바로 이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약속의 사람, 믿음의 사람, 은혜를 붙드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이 나와 우리 자손을 살리는 영원한 주님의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